캐치웰이라는 회사, 난 이 회사 되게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여기에 있는 각종 구성품들을 다 사게끔 해놨어.
따로따로?
구속을. 그래서 청소기 쓰다 보면은 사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안 파는 데도 많거든. 일단은 소모품에 대한 그 부담이 많지 않다. 내가 결정적으로 이제 이걸 산 이유가 있는데, 이거 산 거 이제 후기를 찾아보다가 여기가 이제 충전 단자야. 잠깐만, 이쪽으로 와봐. 원래 이제 전에 모델은 요 선을 여기다 직접 이렇게 꽂아서 충전이 이렇게 되거든. 근데 거기에 이제 고객센터에 요거를 꽂는 게 불편하다. 그러니까 요런 거치대에 얘를 거치만 하면 바로 충전이 되게끔 좀 개선을 해달라 하는 글을 봤어. 그러니까 그 전에 모델을 산 사람 같아. 나오는 모델은 요건데 요 선을 이제 여기다 꼽아. 그냥 거치만 하면 충전이 되는 거야. 요 사람들이 고객의 소리를 좀 듣고 있다는 거거든. 그래서 그 부분을 보고 난 바로 샀어. 왜냐면 나도 건의할 게 있거든.
뭔데?
그래서 내가 지금 캐치웰 사장님한테 좀 건의를 하고 싶은 게 있어. 왜냐면 전에 차이슨 쓸 때 편했던 게 있었어. 근데 그게 이렇게 올리면은 이제 그냥 이렇게 쓸 수 있고, 이거를 딸깍 내리면 요 솔이 이렇게 되게끔 솔이 여기 이렇게 달려 있었어. 그게 되게 편해. 근데 있고 없고의 차이가 되게 크단 말이야. 요 솔을 물론 여기도 달아놓은 것도 좋지만 요거를 요 끝에다가 이렇게 올리고 내릴 수 있게끔 해주면 청소할 때 굳이 이걸 가지러 가지 않아도 내려서 바로 솔로 전환해서 쓸 수 있다.
훨씬 편하겠네, 그럼.
그렇지. 그거 하나랑 제일 간단하면서도 여기 보면은 전에 청소기에 여기 이제 이렇게 하나 플라스틱이 달려 있는데 거기에 이거를 이렇게 끼울 수 있게끔 됐었어. 근데 요게 신의 한 수였어. 내가 지금 쓰면서 제일 불편한 게 요거 가지러 다니는 거. 요거 정말 아 진짜.
주머니에 넣어서 다닐 수 있게.
그래서 요거 이렇게 해갖고 탁 껴가지고 요렇게 청소하다가 내가 쓰고 싶을 때 요거 탁 빼가지고 여기다 바로 딱 껴가지고 쓰는 거. 요거 좀 만약에 이거 만약에 하면 나 캐치웰 입사하려고. 난 청소기 진심이거든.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딱 거치할 수 있게끔 그냥 요 기업이 잘 됐으면 좋겠고, 지금 요 상태에서 요거 두 가지만 추가한다고 하면은 청소기 업계에서는 돈이 한 20만 원 정도 하잖아? 그럼 비싼 청소기는 아니야. 사실 뭐 요즘 LG, 삼성, 다이슨 보면 기본 거의 한 8, 90만 원, 100만 원 가까이 한단 말이야.
너무 비싸.
근데 나는 그런 청소기에 나는 20만 원이란 이상의 돈을 난 쓰고 싶진 않거든. 캐치웰 사장님, 그러니까 보니까 무슨 서동우 사장님이었던 것 같은데 <laughs> 요 영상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어요. 근데 반드시 요거 하나랑 그다음에 요 솔 이렇게 해서 탁탁. 요거 내가 영상 일부러 찍어놔서 첨부할 거야. 그래서 반드시 요거 좀 해달라. 여기까지 하고 오늘 영상 마칠게.
Thank you.
Thank you.